많은 분들이 휴대폰은 그냥 아이폰을 쓰던 사람들은 아이폰으로, 갤럭시를 쓰던 사람들은 갤럭시로 바꾸게 될 거예요. 쓰던 걸 그냥 쓰는 게 편하니까요. 그런데 전자제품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아, 이번에는 갤럭시를 사볼까? 이번에 아이폰이 좋게 나왔다던데 아이폰으로 가봐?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을 거예요. 특히 휴대폰을 그냥 카톡하고 유튜브 보고 에스엔에스 하는 용도를 넘어서 노트북이나 아이패드 혹은 맥북이랑 같이 업무적으로 활용하기 시작하면 더더욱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많아지더라고요. 저는 전자제품 욕심이 좀 많아서 갤럭시랑 아이폰 둘 다 사용 중입니다. 원래 옛날부터 애플 제품을 좋아해서 아이폰으로 매번 교체를 해왔었는데요. 아이폰이 요 몇 년 시대를 잘 따라가지 못하는 에이아이 성능 등 소비자들의 불만이 많아질 때 갤럭시 S 제품들이 많이 따라온 것 같아서 십 년 전쯤에 갤럭시 에스 세븐을 한번 써보고 작년에 갤럭시 에스 이십오 울트라를 사서 일 년을 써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갤럭시 아이폰 투폰을 사용하는 입장에서 다른 곳에서도 다 설명하는 스펙이나 카메라, 게임 성능 비교 같은 게 아니라 사용하면서 느낀 서로의 장단점을 한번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휴대폰을 전화, 카톡, 유튜브, 에스엔에스 하는 용도로만 사용한다면 영상을 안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쓰던 휴대폰을 쓰는 게 스트레스도 덜하고 삼, 사 년 이상 쓴 다음 업데이트가 안 되고 느려져서 교체를 해야 하더라도 그냥 같은 기종으로 가면 데이터도 그대로 옮기기 편하고 딱히 적응할 것도 없거든요. 이런 분들은 휴대폰 교체를 자주 안 하기도 하죠. 아이폰이나 갤럭시 둘 다 이천이십육 년 현 시점에서는 딱히 어떤 제품이 좋다 나쁘다 우위를 가질 정도로 어느 한 휴대폰이 성능이 너무 떨어지거나 일상생활에서 돼야 할 기능 등이 잘 작동하지 않거나 하는 일은 없습니다. 애플이 자체 에이아이 성능이 부족하다고는 하지만 그것 또한 어차피 구글 제미나이나 챗지피티 등의 회사들이 만든 앱으로 돌아가는 거라서 요새 에이아이가 안 돌아가서 아이폰을 못 사겠다, 이것도 맞지 않는 얘기고요. 그래서 그러면 애초에 딱히 비교가 필요 없고 디자인이나 본인 취향에 예쁜 거 사면 끝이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최신 기기를 자주 바꾸고 싶어하고 노트북이나 패드, 주변 기기도 활용을 많이 하시면서 휴대폰으로 촬영도 하고 여러 업무적으로 보조기기로 활용을 잘 하시는 분들이 고민을 하시는 것 같아요. 휴대폰 자체로서는 이제 그냥 어릴 때부터 쓰던 익숙하던 거를 계속 쓰게 되는 느낌이고, 쓰다 보면 뭐가 불편하다는 걸 잘 못 느끼지만 휴대폰 용도를 넘어서 업무적으로 활용을 하려고 할 때 갤럭시나 아이폰 둘 다 각각 부족한 부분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일단 아이폰은 애플이 만들죠. 그래서 애플 제품을 많이 사용하신다면 휴대폰만 갤럭시를 사용하기에는 여러모로 불편한 점이 많습니다. 특히 애플 제품들로 업무를 한다면 더 많이 불편하죠. 맥북, 아이패드, 애플워치를 쓴다면 아마 휴대폰만 갤럭시를 쓰게 되면 금방 다음 휴대폰은 아이폰으로 넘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만큼 연동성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맥북에서 아이폰을 연결해서 아이폰 화면을 볼 수 있고, 아이폰에서 메모장을 작성하면 맥북, 아이패드에도 메모장이 실시간으로 작성되어 있습니다. 아이폰에서 사진을 찍으면 맥북, 아이패드에 자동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동으로 들어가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면 그냥 에어드롭으로 바로 파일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맥북에서 여러가지 작업을 한 파일들을 이동 중에 아이폰에서 열어보고 작은 화면에서도 가능한 간단한 작업은 수정도 할 수 있습니다. 외부가 아닌 집이나 사무실에서 와이파이를 연결하면 아이폰이 책상에 없고 가방에 있거나 다른 곳에 있더라도 전화도 오고 문자도 오고 카톡 같은 에스엔에스를 깔면 돼서 아이폰을 킬 필요가 없어요. 아이폰 전용 앱을 사용해야 하면 그냥 아이폰을 맥북에서 실행시키면 돼요. 이 모든 작업들이 서로 연결할 유에스비 케이블 같은 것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휴대폰만 갤럭시를 쓴다면 휴대폰에서 한 메모도 캘린더 일정도 전부 다 따로 체크를 하거나 갤럭시에서만 확인을 해야 하고요. 그냥 쉽게 얘기하면 메모, 일정 확인, 카톡은 된다고 쳐도 문자 등등 갤럭시에서만 모든 걸 하던가 아니면 맥북과 갤럭시에 따로 둘 다 입력을 해야 하는 거죠. 그리고 만약 맥북만 사용한다면 갤럭시에서 찍은 사진, 영상들을 맥북에 저장하는 것도 더 골치 아픕니다. 유에스비 케이블로 연결한다고 해도 충전만 될 뿐 애초에 연결 자체가 되지 않습니다. 안드로이드랑 맥을 연결하는 프로그램을 돈을 주고 사거나 무료 연결 프로그램 같은 거를 써도 계속 오류가 뜨고 매번 제대로 옮겨지지 않습니다. 이것 또한 유선으로 해야 하고요. 무선 파일 전송 프로그램으로 옮기거나 클라우드를 사용한다고 해도 이것 또한 시간이 어마무지하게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주변 기기들을 애플 제품으로 쓰신다면 갤럭시를 사기 힘든 거예요. 물론 아마 아이폰을 처음 쓰다가 주변 기기들을 맥, 아이패드, 애플워치로 채워가게 되는 게 대부분일 거고, 그렇게 된 이상 내가 다시 갤럭시를 써보고 싶어도 쉽게 바꾸지 못하게 되는 거죠. 갤럭시는 삼성이 만들어요. 그런데 오에스 소프트웨어는 구글 안드로이드를 사용하죠. 아이폰은 애플이 제품도 만들면서 소프트웨어도 함께 같이 만들죠. 그리고 그 아이오에스는 아이폰 외에 어떤 제품에도 들어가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갤럭시를 일 년간 써보니까 단점만 있는 핸드폰은 아니에요. 이천이십육 년에 들어와서는 갤럭시도 모든 노트북은 아니지만 갤럭시북에서는 노트북은 윈도우, 갤럭시는 안드로이드이지만 애플과 거의 유사한 기능 등을 대부분 제공합니다. 메모, 캘린더, 무선 파일 공유, 통화 문자 공유 등 적어도 갤럭시북에서는 전부 가능하죠. 그리고 꼭 갤럭시북이 아니더라도 윈도우에서는 갤럭시로 유에스비 케이블을 꽂으면 인식을 해서 빠르게 파일을 옮길 수 있고, 그게 아니더라도 여러가지 서드 파티 앱이나 인터넷 사이트 등을 통해 설치할 수 있는 게 많아서 그렇게 파일도 옮기고 메모장이나 캘린더 등을 여러가지를 다 연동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애플은 애플이 모든 걸 다 만들고 통제하니까 당연히 모든 게 깔끔하게 연동이 되지만, 그렇다고 갤럭시가 윈도우랑 아예 안 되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갤럭시는 자유도가 더 높습니다. 애플은 통제하에서 데이터 공유가 자유로운 반면 외부 시스템이랑 연동은 정말 짜증나게 불편할 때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갤럭시 그리고 윈도우 안드로이드는 아이폰이랑 연동하는 거 말고는 다른 부분에서는 정말 자유도가 높아서 사용자가 웬만한 건 다 컨트롤하고 수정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는 시스템 부분들까지 건드려서 많은 것들을 디테일하게 내가 원하는 휴대폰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장점이에요. 그리고 세부 설정에서도 배터리 전력 제한, 디스플레이 설정, 화면 해상도, 화면 테마 등등 휴대폰 내부에서 파일 설정하고 이동하는 것까지 전자기기에 관심이 많아서 잘 안다면 세세하게 설정을 할 수 있죠. 갤럭시는 이건 자유도뿐만 아니라 에이아이도 장점입니다. 아이폰은 아직까지 에이아이에 대해서는 많이 따라오지 못해서 아직까지 에이아이는 앱을 깔아서 실행해야 하는 부분들이 많은데, 갤럭시는 일단 자체 에이아이 기능도 아이폰보다 뛰어나고 거기에다가 소프트웨어를 구글에서 만드니까 구글이 제미나이로 엄청나게 잘 나가고 있는데 이 제미나이가 갤럭시에서 쓰기 좋게 연동이 잘 되어 있습니다. 사진 필요 없는 거 지우고 인터넷 웹서핑하면서 요약하고 하는 것들, 통화 녹음 요약 등은 아이폰보다 갤럭시가 결과물이 뛰어나고 화면에서 바로 동그라미 그려서 검색할 수 있는 Circle to Search 기능은 몇 년 전부터 있던 기능인데 이제서야 아이폰이 따라왔습니다.
이런 에이아이 부분들도 갤럭시가 앞서는데 국내에서는 두 가지 더 장점이 있습니다. 바로 통화녹음이랑 삼성페이예요. 저는 뭐 일단 통화를 자주 할 일이 없으니 크게 체감은 못했지만 그래도 일단 갤럭시는 신경 안 써도 자동으로 녹음이 되어 있다는 것 자체가 좋았습니다. 혹시나 나중에 필요할 일이 생길지도 모르고 만약 업무 통화라면 지시한 걸 까먹었거나 중요한 내용을 까먹어도 그냥 들어볼 수 있고 심지어 에이아이로 요약본까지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폰은 작년에 와서 갤럭시는 처음부터 되던 통화 녹음이 되기 시작했는데 미국의 법 때문에 녹음할 때 상대한테 지금부터 녹음 시작합니다 알려야 하고요. 그나마 에스케이티나 엘지통신사들이 별도 통화 녹음 앱을 깔아서 쓸 수 있게는 해줬지만 케이티 사용자는 그것조차 없습니다. 삼성페이는 국내 한정으로는 카드가 안 된다면 안 되는 곳이 없죠. 국내에서 통용되는 엠에스티 기술은 해외에서는 잘 쓰지 않지만 그래도 국내 한정으로는 삼성이 삼성페이에 넣어서 카드 결제가 되는 곳은 어디든 되게 만들었죠. 그리고 모든 카드를 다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애플페이는 엔에프씨 기능입니다. 그래서 애플페이가 안 되는 매장들은 아직까지도 정말 많아요. 들어온 지도 몇 년이 안 되었고 그나마 현대카드에서만 서비스를 하고 있어서 현대카드가 없는 사람들은 쓰지도 못하고요. 대기업 위주의 서울이나 수도권, 번화가 등의 일부 매장에서만 애플페이를 지원합니다. 시골로 가면 그냥 안 된다고 봐야 하고요. 번화가여도 프랜차이즈만 되는 게 대부분입니다. 아이폰은 작년에 와서 이제야 티머니가 지원을 해주기 시작해서 대중교통을 타고 다닐 수 있게 되었지만 지갑 없이 아이폰만 가지고 다니는 건 아직까지 국내에서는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오늘은 제 경험을 보태서 형식적인 갤럭시 아이폰 스펙이 아닌 경험적인 부분에서 갤럭시를 사는 게 좋을지 아이폰을 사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스펙 비교에 카메라 비교도 해볼까 했는데 사실 카메라는 이천이십육 년 스마트폰으로는 뭘로 찍어도 구분이 안 될 정도로 많이 좋아졌습니다. 갤럭시의 백배줌도 있고 팔 케이 영상 촬영도 되지만 또 아이폰은 이제 상업영화에서도 활용되고 애플은 심지어 자사 광고도 아이폰으로 찍는 상황이에요. 물론 갤럭시도 이번 올림픽에 카메라로 활용이 될 예정이고요. 사진은 갤럭시가 더 낫고 영상은 아이폰이 더 낫다 이런 여러가지 평가들은 맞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제는 어떤 걸 찍을지가 중요하지 어떤 폰으로 찍어야 더 잘 나올까는 의미가 없어진 것 같아요. 언뜻 보면 화질들이 다 너무 좋아져서 전문가가 아니라면 미러리스 카메라로 찍은 거랑 휴대폰으로 찍은 거랑 구분하기 쉽지 않을 정도예요. 그리고 찍고 나서 더 예쁘게 보정하는 것도 앱이나 에이아이가 다 해주니까요. 그래서 딱히 카메라는 비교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노트북이랑 패드, 연동이고 뭐고 다 필요 없고 폰만 쓰시는 분들은 갤럭시가 쓰기 더 좋았습니다. 일단 삼성페이가 있어서 요즘 디지털 신분증까지 합쳐서 지갑을 그냥 들고 다닐 이유가 없었고요. 통화 녹음도 아이폰처럼 상대한테 미리 고지하는 사실상 쓸 수 없는 통화 녹음이 아니라서 좋고, 아무리 요즘 맥이 인기라지만 한국은 윈도우로 컴퓨터를 사용하기 시작한 사람들이 대부분이고 아직까지 윈도우가 대부분의 곳에서 돌아가는 사회라서 윈도우 연동성은 갤럭시가 더 낫고요. 에이아이 기능 디테일도 아이폰이 아직 못 따라와서 갤럭시가 더 좋았습니다. 다만 어릴 때 아이폰을 사용하게 되어서 어쩌다가 맥북, 아이패드 환경까지 갖추게 되었다면 저도 정말 난감하긴 했어요. 전자제품을 좋아하고 갤럭시를 써보고 싶었지만 도저히 넘어갈 수가 없었거든요. 이런 분들은 뭐 갤럭시를 포기하시거나 아니면 저처럼 미치셨다면 폰 두 개를 쓰시는 방법밖에 없죠. 아이패드를 쓰면서 갤럭시까지는 뭐 그래도 아이패드는 엄청나게 생산적인 일을 하지 않는 경우가 많고 영상 시청이나 컨텐츠 소비용으로 쓰는 경우가 많아서요. 아이패드를 쓰면서 폰은 갤럭시를 쓰는 건 괜찮습니다. 업무는 윈도우 컴퓨터로 하면 되고요. 그런데 업무를 보는 주 컴퓨터가 맥이라면 갤럭시는 정말 추천하지 않습니다.
일의 효율이 두 배, 네 배 이상 떨어집니다. 아이폰이 있다면 맥에서 일의 효율이 두 배 이상 올라가기도 하고요. 맥 보조기기로서는 아이폰은 정말 강추입니다. 갤럭시는 맥의 보조기기로서의 의미는 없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갤럭시 아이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상황에 맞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일 비싼 고사양 제품이 아닌 세컨폰으로도 쓰기 좋고 메인폰으로도 성능이 낮거나 하는 문제가 없는 아이폰 십칠 기본 라인업과 갤럭시 에스 이십오 기본 라인업을 아래 댓글 링크에 걸어두었으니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링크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